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티입니다. 지텔프 문법의 가장 큰 장점은 문제가 정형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 출제 패턴만 잘 외워서 자주 나오는 힌트들만 암기 그리고 찾아내면 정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 문법 파트는 사실 영어 실력이 아니라 기출을 공부 얼마나 열심히 했냐 하는 성의를 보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가끔 빈출 패턴이 아닌 변화구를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해당 문제를 어렵다라고 느끼게 되는데요. 그런 문제들만을 모아서 우리 고난이도 문제를 뿌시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나왔던 문제들을 전부 제가 샅샅이 뒤져서 이런 것도 나왔으니 대비하고 가세요의 목적이고요. 나는 그래서 삼십이 점 목표다. 어려운 문제 틀려도 된다. 문법 만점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패스하셔도 되고요. 아닙니다. 저는 오십 점 이상, 육십오 점 목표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문제들의 패턴을 짚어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제풀이법 생략할 거고요. 평범한 난이도 문제들 다 잘 푸는데 어려운 문제까지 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노트 필기하고 정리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딱 한 장으로 예쁘게 정리해서 마지막에 스크린샷 찍을 수 있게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진짜 딱 한 장 이 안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스크린샷 찍으실 수 있는 시간도 넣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찍어서 저장해두고 자주 꺼내보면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함께 보셔볼 고난이도 문제는 관계사 문제입니다. 관계사 문제가 요즘 들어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아요. 쉽게 나오는 편인데, 하지만 어렵게 나온다면 거의 백 퍼센트 이런 유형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오답 유형입니다. 바로 관계부사절에 대명사가 들어있는 형태인데 어떤 관계부사절인지 어떤 대명사 형태인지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부분 관계사 문제는 사실 한 세 단계 정도만 거치면 정답 찾기가 굉장히 수월한 문제로 요즘 출제가 되고 있는데, 빈칸 관계사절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명사가 있죠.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우리는 선행사라고 부릅니다. 선, 먼저 선, 행, 올행이고요. 그래서 먼저 오는 단어인 거예요. 이 선행사가 있으면 what이 오답 될 거고요. 근데 보통 관계사 문제는 선행사가 다 있죠. 그래서 what 지울 거고, 그 다음 확인할 게 명사 뒤에 쉼표 유무 볼 거고요. 쉼표가 있으면 우리는 that을 제거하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선행사로 돌아가서 얘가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분해서 who, whom을 지울 건지 which를 지울 건지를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세 단계를 했을 때 정답이 나올 거예요. A, B, C, D 중에서 나머지는 전부 다 뭐 what이라서 지우고 쉼표 있어서 that 지우고 사람이라서 which 지우고 하면 선택지가 하나가 남아서 걔가 정답이 될 텐데, 근데 이렇게 세 단계를 거쳤을 때 오답으로 지워진 게 두 문제고 나머지 A와 B가 둘 다 문법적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는 관계대명사 더하기 불완전 문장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하나는 관계부사, 보통 where이 들어있는데 플러스 완벽한 문장이 들어있는 경우입니다. 선생님, 저는 불완전 문장, 완벽한 문장 잘 구분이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 저희 기본서에 팁 잊지 않으셨죠? 선택지 안에 관계사 더하기 나머지 관계절이 있을 때 이 관계절이 더 긴 문장이 있고 더 짧은 문장이 있을 거다. 더 긴 문장이 완벽한 문장, 더 짧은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 만약에 관계절이 전부 다 똑같은 길이다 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삼 단계 내에서 정답이 나오는 애들이고요. 자, 어쨌든 우리 which는 불완전 문장이 들어있고 where는 완벽한 문장이 들어있어. 문법적으로 A도 말이 되고 B도 말이 돼. 이게 최근에 나오는 가장 어려운 포인트고요. 얘는 뭐만 잘 이해하고 계시면 되냐면 이런 패턴에서 항상 나오는 관계부사 where의 역할만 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where이라는 관계부사는 당연히 관계부사니까 선행사에 대한 설명이 될 건데요. 어떤 설명을 해줄 거냐면 선행사의 안에서, 그 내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부연 설명해주는 아이가 바로 where 관계부사절의 역할입니다. 자, 예시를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선행사가 우리 빈칸 앞에 있는 명사, 관계절 앞에 있는 명사가 the house예요. 그럼 집이죠. 집에 대해서 부연 설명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우리 아빠가 산 집일 수도 있고, 뭐 내가 판 집일 수도 있고, 요즘 가격이 오른 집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들은 전부 다 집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설명하는 건 아니죠. 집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뭐가 있어요? 그 집 안에서 내가 책을 읽는다든지, 동생이 공부를 한다든지, 아빠가 티비를 보신다든지, 그런 부연 설명들을 할 때에만 이 장소 선행사 뒤에 where이라는 관계 부사를 넣고요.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써줍니다. The house, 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어야 돼요. 꼭 where my father is reading the book. 뭐 my brother is listening to music. I am studying hard. 이런 거 써주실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거 말고 저는 이 집에 대한 그냥 설명, 이 집 가격이 올랐어요 같은 거 where 뒤에 넣을 수 있다 없다? Where 뒤에는 넣을 수 없다.
Where 뒤에는 그 집 안에서, 안에서 일어나는 일만 부연 설명으로 넣어줄 수 있다. 예시 하나만 더 볼게요. The school 이라는 선행사가 있었습니다. 자, which 쓸 수 있어요. 그럼 뭐 쓸까요? 내가 그 학교를 다녀. 그럼 I go to 쓸 수 있겠죠. 뭐 우리 아빠가 이사장이라서 이 학교를 팔았어. 그럼 which my father sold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근데 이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일도 있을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 학교라는 게 공간을 뜻하는 명사이기도 하니까 그럴 때는 where를 써주는 거죠. Where my teacher is working hard. 그 안에서 선생님이 열심히 일을 하시고요. 나는 열심히 책을 읽어요. Where I'm reading books. 내 남동생이 막 축구를 해요. Where my brother plays the soccer. 이런 거 써줄 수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만 where절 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ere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문장들 뒤에 원래 in the house, 원래 in the school이 들어가는데 그 in the house, in the school이 없어지고 남은 완벽한 문장들이 바로 where절의 뒤에 들어가 줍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불가능한 애들을 정리해 볼게요. 뭐가 불가능할까? Where 뒤에 뭐가 못 들어갈까요? 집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어야 되는데 집이 예뻐요. 이런 거. 집 안에서 집이 예쁠 수 있어요? 불가능하죠. 이런 얘기 써줄 수 없어요. 학교 안에서 학교에 대한 설명, 학교가 큽니다. 이런 거 써줄 수 있어요? 써줄 수 없죠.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왜? 집 안에서 집이 어쩌고 저쩌고 불가능. 학교 안에서 학교가 어쩌고 저쩌고 불가능. 다시 말해서 이 where절 뒤에는 그 선행사 자체, 선행사 이 명사에 대한 설명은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설명은 불가능하다. 이 선행사를 지칭하는 대명사들 있죠. 예를 들어서 it, the house where it is big 이런 거, the school where it is large, huge 이런 거. 이렇게 선행사를 지칭하는 대명사는 절대로 올 수 없다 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선택지가 두 개 남았는데 하나는 관계 대명사 더하기 불완전 문장, 하나는 관계 부사 더하기 완벽한 문장인 경우에 이 완벽한 문장 안에 선행사를 지칭하는 대명사가 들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의 오답 스타일이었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오답으로 관계대명사 더하기 불완전 문장이 정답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타입인지 알겠죠? 저희 교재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선행사가 신문이었어요. 그리고 신문인데 where it presents supports, 그 신문 안에서 신문이 성원을 보냈다, 응원을 표현했다. 선행사가 카페였는데 카페 where it serves pastries. 그 카페 안에서 카페가 빵들을 제공한다. 말 안 되죠? 선행사가 regions였어요. 진짜 말 그대로 지역이었어. 지역인데 where they are most affected. 그 지역 안에서 그 지역이 어쩌고 저쩌고 가장 영향을 받았다. 정답 안 되죠. 그래서 이 대명사들 뭐 있어요? it이나 they, 뭐 혹은 them 가장 자주 나왔었고요. 이런 대명사들이 나오면 무조건 선행사 가리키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선행사 가리키네 무조건 오답 처리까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모르면 굉장히 복잡한데 알고 나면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오답 패턴이라서 좀 알고 아, 여기 대명사 있네? 그렇다면 이거 선행사랑 같은지 확인. 똑같네? 그러면 오답. 이렇게 smooth하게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런 패턴들 당연히 저희 문제집 안에 들어있죠. 일주일 만에 끝내는 지텔프 문법 기본서 안에는 관계사의 practice test 안에 들어있고요. 십 회 만에 끝내는 지텔프 문법 모의고사에서는 테스트 삼 그리고 구, 삼 회와 구 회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책 모두 아무것도 제가 그냥 만들어낸 문제는 없습니다. 모두 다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단어 조금씩 바꾸고 문장 구조 조금씩 바꿔서 가장 시험과 비슷하게 만든 문제들이고요. 문제 풀다가 공부하다가 궁금한 거 어려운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리 댓글, 오픈 채팅방, 카페 이용해서 질문 남겨주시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가장 빠른 지텔프 졸업을 응원합니다.